자, 훨씬 편해졌어. 자, 그대로 그냥. 그렇지. 훨씬 편해졌어. 해봐. 팔을 드는 모양이 예전에 질질 끌던 모습이 이제 힘이, 그렇지. 몸하고 같이 돌면서 가지고 헤를 들어, 옳지. 깔끔해졌어. 드는 모양이. 채 드는 모양이. 그러면 너 이제 잘 쳐야지 할 때 쳐봐. 그렇게 칠 수 있을까? 지금 이 훈련을 엄청 많이 해야지. 잘 쳐야지 하면 또 예전처럼 끌어본다고. 옳지. 뭔가 이제 공이 타점도 나오고 네가 채 올라가는 모양이 흐름이 아주 깔끔해져. 눈이 프로님 쳐다볼 때 자연스럽다, 편하다, 자연스럽다. 응, 해봐. 이거 계속 네가 신경을 써야 돼. 자, 올라갈 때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같이 몸통도 또는 손도 올라가고 그렇지. 손이 어디서 꺾인지도 모를 정도 언제 어디서 꺾여져 있잖아. 그냥 때리잖아. 그게 좋은 거야. 처음에 질질 끌다가 나중에 힘을 쓰는 게 아니라 뭔가 흐름이 같이 연결돼서 힘을 써야지. 자, 해봐. 그냥 들고, 그래, 옳지. 훨씬 편하게 졌네. 그냥, 옳지. 그래, Good. 지금은 일부러 팔 동작만 익히는 거야. 몸 동작을 내가 아직 말 안 했어. 자, 팔 동작만 신경 써. 또 해봐. 그냥 들어. 그렇지. 아주 잘해. 지금 요 동작 잊어먹지 마. 옳지. 지금 잘했어. 팔이 훨씬 자유롭고 왠지 네가 공을 칠 때 이제 공을 내가 채 끝을 네가 다룰 것 같지 않냐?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뭔가 채 타이밍이 손에서 나올 것 같지 않아? 예전에는 막 몸에 붙어 있다 보니까 손의 감각을 전혀 못 느꼈지. 손가락이나 어떤 팔이나 이런 흐름을 네가 동물적인 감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거기는 바보 되는 거야. 손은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맞으면 되고 아니면 안 맞고 막 몸만 돌릴 생각한 거지. 자, 해봐. 지금처럼 팔을 해봐. 쉽게 들고, 자, 몸통에 그렇지. 그렇게 들고 팔을 분리한다는 느낌으로, 지금보다 훨씬 더 팔이 더 자유롭게 다니게. 봐, 팔이 아직도 막 너무, 너무 많이 붙어있어. 자, 팔을 더 쭉 위로 넘겨봐 있지. 그렇게. 더, 요 왼쪽 팔을 어떻게 했어? 자, 보여줘봐. 그렇지. 그렇게 간다는 느낌으로. 손은 돌아가도 그렇게, 옳지. 그런 느낌으로 해봐. 자, 팔만 볼게. 손은 해봐. 그렇지. 그렇게, 뭔가 끝이 부드럽잖아. 몸이 막 붙어 있어서 막, 어떡하냐, 막 이게 아니라, 해봐. 해봐. 계속 그것만 하는 거야. 팔을 저 편하게 팔이, 옳지. 그렇게 또 백스윙 그렇게 해야 돼. 그대로 가고, 팔을 끝까지. 그렇게, 팔이 자유롭게 그렇게. 이제 네가 지금 하체 움직임이 없이 지금 팔의 움직임만 신경 쓰는 거야. 나중에 이제 몸도 따라와야 돼. 자, 이번엔 몸도 따라오면서 그렇게 한번 해볼래? 네 생각에 최초로 시도해보자. 자, 올라갈 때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 그렇지. 그렇게 하고, 똑같은 그렇게 올라가고, 자, 이제 몸이 와. 앞으로 와야 돼. 아, 이때 이제 봐봐. 안 되잖아. 그래서 내가 아까 그 동작을 더 시키는 거야. 네. 이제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거지. 해봐. 아직 완성도가 안 돼 있어. 계속. 자, 천천히 가봐. 백스윙 천천히. 자, 올라갔어 또.
그대로 있어봐. 그대로 있어봐. 자, 네가 그렇게 있으면 나중에 영상 보면 훨씬 좋다는 거야. 자, 천천히 내려봐. 천천히 내려오고 맞았어요. 자, 그다음 팔로스를 해봐. 여기가 그렇게. 자, 여기 그대로 있어봐. 그 왼팔이 이렇게. 봐봐. 여기 지금 붙어있는 모습이 봐. 저 왼팔 쪽이 막 꽉 아까 옛날에는 완전히 붙어 있었잖아. 자, 이렇게 펴졌지. 옛날에는 어떻게? 옛날에 네가 이렇게 붙어 있었어. 자, 지금은 팔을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갖고 올라갔어요. 자, 피니시 가봐. 이렇게. 자, 그대로 있어봐. 그 팔이 이렇게 위로 높게 좀 뭔가 피니시도 높지. 좀 더 올려봐. 피니시도 그렇게 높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자, 해볼까? 선생님으로 자. 하체 저 동작보다 팔 동작에 신경을 써. 팔과 손의 동작. 지금 틀렸어. 뭔가 지금 완전히 틀린 거야. 이게 네 동작이야. 방금 동작이 엄청나게 안 좋은 거야, 지금. 다시 해봐. 너 어떻게 했어? 방금도 할 때 어떻게 했어? 해봐. 네 동작을 하면 안 된다고 내가 그랬잖아. 해봐. 자, 해봐. 그렇지. 그대로 가야 돼. 그 흐름이. 옳지. 오케이. 자, 또. 그 흐름이 아까 그 안 좋은 동작을 절대 하면 안 돼. 네가 바로 느껴야 돼. 자, 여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그걸 같이 가면서 흐름이 연결되면서 들어서 자, 피니시. 옳지. 그렇게 하란 말이야. 자, 지금부터 계속 이 연습만 해. 오, 들어갈 뻔했어. 이야, 나이스 어프로치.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좀 짧고.
나프로님 버디 파. 아, 덜 봤네요. 5 언더. 이것마저 안 들어가네.
자, 호원재 프로 3번 우드로 파5, 아니 파4 티샷을 하고 있습니다. 샷. 여기 가운데?
네.
가운데 잘 봤네.
왜요?
자, 김태우 프로님 드라이브 티샷 있겠습니다. 자, 오, 나가요. 가운데 쭉. 자, 이세현 프로 샷. 오. 자, 백목원 프로 마지막 18번 홀 파4 핸디캡 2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현재 백목원 프로 2 under 2 under 치고 있는 백목원 프로 티샷 있겠습니다. 드라이브. 자, 역시 공은 왼쪽에 놓여 있고요. 샷. 샷.
프로님 마지막 티샷.
샷. 자, 오늘 한국 들어가는 마지막 날, 우리 김태우 프로하고 이세현 프로님이 오늘 한국 마지막 들어가는 날인데 같이 환송회 겸 마지막 라운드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블루캐년 18번 홀 레이크 코스 마지막 18번을 남겨둔 상태로 지금 현재 제가 이글 하나, 버디 4개에 보기 하나 해서 5 언더로 오늘 베스트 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과연 스코어를 잘 지킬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하나 더 깔 수 있는지 지금 긴장된 가운데, 여기 와서 가장 베스트 치는 것 같아요. 계속 2 under, 4 under가 베스트였는데 지금 현재 5 언더 쳤으니까 베스트를 지금 오늘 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죠. 일단 드라이브 잘 나왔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거 드라이버가 제가 약간 러프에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러프 일대에 상당히 지금 거리는 많이 나와가지고 러프에 공이 잠겨 있습니다. 지금 네. 굉장히 어려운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자, 내가 이번에 이제 이번 투어부터는 스릭슨에서 스폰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릭슨 투어 볼을 지금 사용하면서 공의 효과를 지금 시험 테스트하는 과정이고요. 자, 거리를 지금 한 100을 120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물이 있고 바짝 지금 물 건너서 핀이 있기 때문에 거리 조절이 관건인데, 하필이면은 지금 현재 공이 이렇게 러프에 잠겨 있기 때문에 런이 있을 것을 감안하면 거리 조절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또 공이 풀에 잠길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자, 우선 저쪽에 허원제 프로, 자, 샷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허원제 프로 샷입니다. 자, 네, 살짝 짧았어요. 저기 백스핀 걸려갖고 막 내려오기도 하는데 살짝 짧았습니다. 자, 김태희 프로님 쳤어요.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나이스. 좋습니다. 자, 우리 백목은 프로. 네, 오, 잘 갑니다. 아, 핀발입니다. 약간 페이드 샷으로 핀발. 아, 버디 찬스 잘 붙었어요. 아, 좋습니다.
자, 러프에 잠겨 있는데요.
라프에 감겨볼까봐 지금 채를 이렇게 하는 거야.
이야, good shot.
맞고 내려왔어.
진짜 잘 쳤는데.
그러니까 앞바람이 있네.
이야.
조회수를 위하여 한번 치세요.
어디가 있어? 어디가 있어? 공이, 이거 마지막 베스트 치려다가 지금 공이 약간 짧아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 여배, 이 안에 들어가 버렸어. 어디서? 어디서? 이야, 끝났네 이거. 이러면은
나프님은 못 치는.
벌타를 먹고 내가 나를 꼬시는, 여기서 치라고 꼬시는데, 그래. 자, 보기로 막아보자. 보기로 막아봐. 자, 한번 보자고.
나프님 벌타 맞고 몇 번째 샷?
지금 네 번째 샷이에요.
살짝 짧았네요.
보기 퍼시.
자, 백목원 프로, 잘 붙여놨어요. 약 3, 3, 3.5, 4m 버디 퍼터. 지금 나한테 다들 잃었기 때문에 이 버디 퍼터가 중요합니다. 자, 이거 꼭 넣고 싶을 거예요. 자, 보자고요. 자, 긴장된 상황에 과연 스트로크가 정타율이 나오느냐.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와우! <laughs> 지금 얼마나 넣고 싶을까, 버디를. 오케이. 자, 다 버디 찬스인데 내가 우리 김태호 프로님도 버디 찬스. 버디자, 버디자, 버디자. 나이스 버디. <laughs> 마지막에 버디. 아, 오늘 버디 몇 개? 세 개?
3개.
세 개. 오케이. 자, 지금 마지막 홀에 이제 나한테 이제 이겨야 되는 이 상황에, 자, 우리 이세현 프로 파퍼팅. 나이스 파. 아, 버디, 버디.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마지막 홀에 나 이거, 야, 뭐야. 다 버디고 파인데 나 혼자 지금 보기 퍼터 남겨놓은 거야? 아유, 보자고. 자.
자, 남프로님의 보기펫. 자, 이거 못 넣으면 더블인데요. 자, 보기를.
이야.
더블.
더블.
아, 아쉽게 마지막 홀 더블을.
5 언더, 5 언더였나?
5 under.
5 언더에서 3 언더로 내려오셨네.
3 under.
자.
이야.
이야, 더블 쳐도 3 언더네.
아쉽게 했다. 아, 고생했어.